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정영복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중학생인 사춘기 아들과 아내가 사흘이 멀다고 냉전 중이라 중간에서 입장이 난처합니다. 아들은요.
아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엄마가 얼마나 잔소리를 많이 하는 줄 아세요? 너무 힘들다고요.
하지만 아내의 말을 들어보면
엄마가 말을 하면 듣는 척이라도 해야지. 당신 아들이 얼마나 내 말을 안 듣는 줄 알아요? 속상해.
이럴 때면 아들 편을 들 수도 없고 아내의 편을 들 수도 없어서 전 이렇게 말하죠. 난 중립이야. 헤이 타일러, 이런 상황에서 쓰는 말 난 중립이야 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철가루 박소영님이 타일러는 추리소설 좋아하나요? 저는 태교를 추리소설로 했을 정도로 좋아하거든요. 아, 참참 갑자기 궁금한 건데 추리소설 작가 애거사 크리스티 진짜 미국식 발음은 어떻게 되나요? 타일러 라쉬 어서 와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 추리소설 좋아해요?
사실 많이 못 읽어봤어요.
오히려.
네네네.
근데 애거사 크리스티 작가 들어보셨죠?
네. 네네.
자, 나도 애거사 크리스티 어떻게 할지 진짜 미국식 발음은 뭔지 한번. 우리는 그냥 옛날에는 아가사 크리스티 그랬거든요. 근데 좀 이제 아가사에서 좀 굴려서 애거사 크리스티. 정답 이거사 크리스티 아니야?
<laughs> Agatha Christie.
미국식 발음은요?
Agatha Christie.
우리 옛날 게 맞네요.
Agatha.
지금 비슷하네.
Agatha. 네, 맞아요. Agatha Christie.
애거사 크리스티.
Agatha Christie.
그렇죠. 발음을 애거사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네.
네. 애거사. <laughs> 이거.
애거사 크리스티가 아니고 애거사 크리스티. 또 미국식 발음 하나 또 챙겨보네요. 이거사.
<laughs>
자, 오늘 표현 근데 난 중립이야. 타일러 이거는 진짜 많이 쓰죠.
네.
나 누구의 편도 아니야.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죠. 난 어떤 사이드도 아니야.
그렇죠. 네, 맞아요.
Hey, I'm sorry, I'm Switzerland and Austria.
I'm Switzerland. <laughs> 네?
근데 그걸 알아.
오스트리아요? 오스트리아는 편을 들었어요. <laughs> 네. <laughs> 편을 들었고요.
Switzerland 하면은 이걸 알아듣는 사람은 웃겠죠.
<laughs> 스위스만 편을 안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I'm Switzerland.
네네. 아, 근데 서양권에서 Switzerland를 중립으로 많이 이제 비유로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 네.
생각하니까.
그런데 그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이제 다른 식으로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아요.
다른 표현. 자, 일단 중립.
네.
중립이니까 I'm neutral.
I'm neutral. I'm neutral.
그 운전자 중간에 보면 중립 있잖아요.
예. 그렇죠.
아, N.
맞아요. 네, 보통 중립이라는 단어를 할 땐 neutral이라고 하는데 I'm neutral 이렇게 해도 되는데 말이 되게 딱딱하고 그렇죠.
Neutral. 그렇죠.
뭔가 설정 같아요. 네, 컴퓨터 설정이나 아니면 뭐 투표를 하는데 뭐 <laughs> 무소속이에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들리거든요. 아, 그 일에 제가 편들지 않을게요 라는 식으로 이렇게 약간 풀어서 얘기를 해요.
I don't have any side.
그렇죠. I don't have any side. 본인의 관련 없는 일에 끼어들지 않겠다는 거죠.
타일러 그러면 준비한 표현은요?
네. I'm not getting involved.
One more time, please.
I'm not getting involved.
I'm not getting involved인데요. 와, 이거는 제가 최하동 씨한테 배운 표현이에요.
네. 아, 진짜요?
최하동 씨가 오히려 이런 표현 써요. 영철아, 그 문제에 날 involve 시키지 마.
아, <laughs> 그렇죠. 그거예요. 맞아요.
화정이나 이 표현 되게 잘 써요.
<laughs> 네.
우리가 회사에서도 involve, involve 이런 말을 좀 써요. 아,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 팀을 involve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게 표현을 하는군요. 예.
Involve.
예, 원래 동사가 involve 입니다.
<laughs> 아, 예.
involve가 아니고요. 예, 예.
<laughs>
Involve. <laughs> 네. 네.
스펠링은요?
그러니까 to involve라고 이제 원래 동사가 involve, I N V O L V E, involve. 이거 이제 포함된다, 관여된다 이런 식의 표현이고요.
Involve.
I'm not getting involved 라고 하면 내가 관여되지 않을 거예요. 내가 연루되지 않을 거예요. 내가 관여하지 않겠다. 그거에 이제 상관하지 않겠다라는 말인 거예요. Involved, D가 붙어요.
와, 타일러.
I N V O L V E D, involved.
정영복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